네, 반갑습니다. 오늘 시월 십칠일자 방송 네, 범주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이랑 좋아요 네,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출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단타 단기 관점으로 우리 증시, 어려운 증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엠티엔 라이브 방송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 매일같이 오전 열 시 삼십팔 분에 출연 중에 있습니다. 자, 유튜브에 머니투데이 또는 엠티엔더블유 검색하시면 네, 언제든 시청 가능하시고요. 월요일이랑 금요일 주 이 회 여의도 클래스 저녁 여덟 시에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이제 브이아이피 종목들 네, 운영 같이 방에 들어오셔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일육공공 오공팔로 네, 그대로 이제 문의 주시거나 홈페이지에서 엠티엔더블유 검색창에 검색하시게 되면은 홈페이지 연결이 되니까 저 최원범 네, 찾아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오랜만에 시간외 특징주 알아보고 네, 좀 매매 전략 짜드리도록 할게요. 장세가 이제 살아나기 시작을 하면서 물론 내일도 이어가면 좋겠지만 장세가 이제 좀 본격적으로 정상화가 되어가면은 시간외 매매 상황도 점차 정상적으로 변하게 됩니다. 거기에 맞춰서 오랜만에 지금 시간외 특징주 세 종목 지금 추려드릴 테니까 내일부터 매매에 도움되시길 바래요. 자, 우리 첫 번째 종목으로는 웰바이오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오늘 지금 굉장히 특징적이었던 종목 중에 하나가 자, 하이드로리튬이죠. 자, 볼게요. 하이드로리튬 보시고 자, 거기에다가 리튬 포어스까지 보시게 되면은 정말 이렇게까지 내려갔던 종목인데 이게 뭐예요? 리튬 가격이 바닥을 찍고 올라온다는 소식, 그런 기대감으로 관련된 대표 종목들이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굉장히 하이드로리튬 자체가 좀 특징적으로 네, 나온 정말 좀 대표적인, 대표적인 종목이었고요. 자, 그렇다면 지금 리튬 관련주를 이제부터는 살펴봐도 괜찮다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거기 관련해서 웰바이오텍을 오늘 첫 번째 시간외 특징 종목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웰바이오텍 오늘 시간에서 육 퍼센트대로 육 점 육구 굉장히 준수하게 마감이 됐죠. 자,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리튬 관련주로 지금 알려져 있고요. 자, 이제 올해 칠월이죠. 자, 아프리카의 최대 리튬 생산국 짐바브웨 정부로부터 리튬 원광 수출에 대한 최종 허가를 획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웰바이오텍을 잠깐 또 정리해드리면은, 자, 웰바이오텍 방금 말씀드렸던 대로, 자, 짐바브웨, 짐바브웨 정부로부터 뭐예요? 리튬 원광 수출에 대한 최종 허가 획득이라는 이슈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리튬 관련주도 몇 개 있는데 이게 약간 재료 부자예요. 전기차 충전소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전기차 충전 이슈 있었을 때 그 당시에 이제 이 상한가도 그렇고 이때 시세도 그렇고 전기차 충전소 시세가 이때 나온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재료가 정말 여기저기 부각이 많이 되는데 이게 웰바이오텍 이브이씨를 걸 통해서 전기차 충전기 사업을 진행 중에 있어요. 자, 거기에다가 또 이게 또 정말 재료부장인 게 우크라이나 재건주로도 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로인베스트랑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위한 네, 합의각서를 좀 체결합니다. 그래서 지금 크게는 크게는 지금 웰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세 개인데, 첫 번째로는 리튬, 두 번째로는 자, 전기차 충전소, 세 번째로는 우크라이나 재건까지 연결되어 있는 지금 재료 부자다라는 점, 네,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이제 단일가가 육 점 육구 퍼센트. 자, 시간에 제가 생각하는 종목 중에서는 물론 구 퍼센트대의 종목들도 있지만 가장 지금 수급적으로 네, 바닥 반등이 나온 종목 중에서는 가장 지금 시간에서 특징이 나타난 종목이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오늘 시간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자, 추세, 연두색, 중심선에 대한 돌파가 오늘 곧바로 이루어졌는데 여기 있는 회색 백이십 일 장기 이동 평균선까지 동시 돌파가 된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추세가 지금 다시금 출발 관점에 있다라고 판단하게 될 때는 바닥이 어딘지를 확실하게 해야 되거든요. 바닥은 여기에 있는 시월 십이일자에 십삼 퍼센트 급등 자리를 마련했는데 특징적인, 특징적인 재료나 이런 공시 부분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같이 이제 급등이 다시 또 나오게 된, 오늘 장중에 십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장중에 십오 퍼센트가 올랐던 이유는 확실하게 리튬 가격에 대한 하락 부분이 지금의 바닥 반등을 키웠고 지금 순차적으로 네, 완연한 V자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네, 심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웰바이오텍은요, 꺾이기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직전에 직전에 이제 꼬리 자리가 마-, 마련이 됐고 이때 십 퍼센트 정도 이제 매물 조정 시킨 다음에 그대로 그냥 흘렀거든요. 음, 그래서 이차전지 종목들 흐르듯이 하이드로 리튬이 그랬듯이 네, 그대로 흘러들인 다음에 그리고 반등점을 맞이했다는 점으로 봤을 때는 제 관점에서는 지금 삼천 원, 삼천 원 돌파가 목, 어, 지금 여기가 이제 목전에 와 있는데 여기 돌파가 성공하게 되면은 충분히 그 이상으로 갈 수 있는 자리들이 마련될 수 있다라는 점을 네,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웰바이오텍도 내일부터 관점을 다시 한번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시간의 특징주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저는 폴라리스오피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여러 검색 종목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 검색 종목들 가운데 그리고 특히 어저께 이제 오후장에서 반등이 나왔고 하락장, 하락장일 때도 이제 반등을 보게 되면은 지금이 상한가 기준봉 나온 자리 자체가 폴라리스 오피스가 네, 확실하게 일 차적인, 일 차적인 지금 여기에서의 기준봉 그리고 기술적인 대시세 분출이 네, 시작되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폴라리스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재료를 타고 올랐잖아요. 그죠? 재료를 타고 올랐고 폴라리스 세원이 빈살만 전기차 관련해서 수급을 받고 급등을 했잖아요. 음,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한 자체 재료를 보게 되면은 테슬라. 자, 이번 주 중요한 게 테슬라 실적 발표가 예정되어 있죠. 자, 목요일입니다. 실적 발표 예정되어 있는데 테슬라 내부의 웹 기능 연동해서 네, 이거를 이제 상승 부분이 마련이 되었다. 자, 그리고 테슬라 이용자들은 차량 내부 대형 터치 스크린에서 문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된다. 이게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거죠. 자, 정말 큰 호재이지 않을까 싶어요. 거기다가 지금 테슬라 실적까지도 받쳐주게 나온다면 충분히 지금 오늘 자리에서는 윗꼬리 달고 조정 마감이 됐지만 다시금의 충분한 여기 구름대 돌파에 대한 부분을 염두에 둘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는 테슬라 이슈도 엮였고, 그죠? 그러면서 지금 기관들이 앞다투어서 네, 매수가 들어와 주는 것 같아요. 네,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이아이 쪽, 네, 폴라리스 오피스, 네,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는 파인엠텍 보겠습니다. 자, 파인엠텍 보시면은 폴더블 쪽이나 휴대폰 부품 쪽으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 대표적인 종목 중에 하나죠. 그 휴대폰의 부품 쪽으로 힌지 있죠. 네, 힌지. 힌지 쪽 이제 외장 케이스 등을 만든 업체 중에 하나고요. 자, 파인엠텍 설명 적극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 구독이랑 네, 좋아요 한 번씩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폴더블 쪽에 최대 수혜주라고 이제 또 다시 부각이 되고 있고요. 자, 해외 매출 기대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삼성전자가 네, 폴더블 시장에서 네, 톡톡히 지금 재미를 보는 상황에서 자, 휴대폰 부품주들 네, 확실하게 또 많이 네, 눌려줬죠. 그래서 여기 고점을 닿았을 때가 만원 돌파 자리가 이제 충분히 나왔었는데 만 이천 원이 고점이었고, 자, 만원, 구천 원 내려오더니 네, 최근에 오늘 급등하기 전에 칠천 원대까지 내려왔어요. 최저는 육천팔백육십 원입니다. 이게 불과 어디냐면은 시월 십일자거든요. 네, 하락을 정말 하락장이 나오면서 네, 하락을 면치 못했고, 오늘 정말 이 휴대폰 부품 관련된 종목이 십일 퍼센트가 올라왔다는 점 자체가, 자, 지금도 이제 파인엠텍을 특징성 있게 보게 되면은 폴더블 최대 수혜재단 부각으로 네, 바닥 반등을 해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기술적인 일 차 반등이 나왔다는 점, 거기에다가 여기 추세 상단을 조금 오늘 돌파하고 구름대까지 돌파된 추세가 전환이 된 상태라는 점까지 체크하시게 되면은 파인엠텍은 제가 그거더니 구천 원 선까지는 네, 무난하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으니까 파인엠텍까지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시간의 특징주 세 종목 정리해드렸고요. 내일도 성투 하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